숫자점의 비밀. 숫자점을 순서대로 클릭하면 멋진 그림이 완성된대요. 에디와 함께 숫자점의 비밀을 풀어볼까요?
큰 수부터 작은 수부터 세, 큰 수부터 세기. 큰 수부터 작은 수의 순서로 숫자를 선택해봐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십. 다시 생각해봐. 잘 생각해봐. 다시 생각해봐. 잘 생각해봐. 구, 팔, 칠. 다시 생각해봐. 육, 오. 잘 생각해봐. 사. 다시 생각해봐. 삼. 잘 생각해봐. 이, 일.
멋진데? 잘했어.
큰 수부터 작은 수의 순서로 숫자를 선택해봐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십. 다시 생각해봐. 구, 팔, 칠. 잘 생각해봐. 육. 다시 생각해봐. 잘 생각해봐. 오, 사, 삼. 다시 생각해봐. 이, 일.
멋진데? 잘했어.
큰 수부터 작은 수의 순서로 숫자를 선택해봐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십, 구, 팔, 칠. 잘 생각해. 육. 다시 생각해봐. 오, 사. 잘 생각해봐. 삼. 다시 생각해봐. 이, 일.
멋진데? 잘했어.
큰수부터세기. 참 잘했어.